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전 강하오입니다.
안 돼, 안 돼! 하우가 태어난 동시에 시작됐죠. 거의 4년 정도 지금.
아빠가 좋아요? 한강이 좋아요? 아빠가 좋아요. 토끼가 일곱.
캠페인이나 뭐 한강이나 집이 아닌 다른 공간에서 배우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아빠랑 같이 함께 하는 시간들이 많으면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외에 다른 장소에서 다른 경험을 통해서 습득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책을 읽어줄 때 굉장히 어색했죠. 동요를 불러줄 때도 굉장히 어색했어요. 아빠의 인생이 처음이었으니까 아빠들이 책을 읽어줄 때는 그런 톤이 세고 리액션들이 크잖아요. 갑자기 집중을 싹 해요, 아빠한테. 책을 끝까지 읽게 되고 이제 또 다른 책을 갖고 오죠. 그러면 이제 또 아빠들은 아, 내가 너무 재밌게 해줬나 약간의 후회를 하지만 아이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익숙해지고 편해지더라고요. 아빠가 함께 해주세요. 아이의 미래가 바뀝니다. 아이의 미래도 바뀌지만 아빠의 미래도 바뀌는 것 같아요.